안녕하세요, 여러분. 핫트렌드 채널의 한마스터입니다. 오늘은 방탄소년단 BTS의 뷔가 꾸안꾸 패션이 마음에 드는 남자 아이돌로 일 위를 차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꾸안꾸 패션이 무엇인지, 뷔의 매력 포인트는 무엇인지 함께 알아볼까요? 뷔는 K-팝 커뮤니티 최애돌에서 시월 십일부터 십육일까지 진행된 꾸안꾸 패션이 마음에 드는 남자 아이돌 투표에서 최다 득점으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꾸안꾸란 꾸민 듯 안 꾸민 듯 꾸민 패션을 의미하는 신조어로 엠지세대들이 사랑하는 스타일이죠. 뷔는 무대에서는 셀린, 까르띠에 등의 글로벌 ambassador로서 화려한 스타일을 선보이지만 일상에서는 심플하고 자연스러운 패션을 보여줍니다. 이 반전 매력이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미국 패션 매체 패셔네이션은 뷔를 K-팝에서 가장 중요한 패션 아이콘으로 선정했습니다. 뷔는 컬러, 프린트, 텍스처, 레이어드를 잘 활용하는 센스를 가지고 있고 후디, 티셔츠, 내추럴한 색상의 슬랙스, 트레이닝 팬츠, 루즈 핏 재킷 등을 즐겨 입어요. 그리고 스카프, 안경, 모자 같은 액세서리를 매치해 센스 있는 스타일링을 완성합니다. 뷔의 패션 아이템, 후디와 티셔츠, 내추럴한 색상의 슬랙스, 트레이닝 팬츠, 루즈 핏 재킷, 스카프, 안경, 모자 같은 액세서리. 뷔는 그야말로 패완월의 정석. 흰 티셔츠를 대충 입어도 힙한 스트리트 감성을 자아내어 손민수를 불러일으킵니다. 그의 출근길 및 공항 패션 아이템들은 매번 품절 대란을 일으키며 완판되는 등 워너비 패션 아이콘의 존재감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군복무 중에도 완벽한 뷔. 현재 군복무 중인 뷔는 군복을 입은 모습마저 완벽해 수많은 남성들도 감탄을 보내고 있습니다. 군복조차도 패션 아이템으로 만들어버리는 뷔의 능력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오늘의 소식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뷔의 패션 센스와 팬 사랑 정말 놀라운 이야기죠. 앞으로도 더 많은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꾸안꾸 스타일, 우리도 한번 도전해봐요.